아, 이거 요즘에는 많이 안 하는데 요런 거 있잖아요. 요거 모델하우스용 스팟라이트 이런 거 좀 제발 부링부링하게 하려고, 눈속임 하려고. 아, 이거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야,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옆에 이거 볼 레일을 해놨는데 볼 레일 하면 하자 많이, 아니 볼 레일 하지 마세요. 이거 언더 레일로 가죠. 맨날 이야기하는 건 이거 유상이잖아. 돈 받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콘센트가 없는 건가요? 콘센트를 안 넣어준다니. 콘센트를 안 넣어준다니요.
뉴빌드.
오늘은 우리 김포로 갑니다. 풍무역세권 수자인 그라센트 1차 현장인데요. 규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까지 총 1071세대 분양을 하는데 요게 1차란 말이에요. 1차고 타입은 59AB와 84 이렇게 세 가지 타입만 있다. 영상이 15일날 업로드 되기 때문에 특공과 1순위 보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 비규제 지역이고 재당첨 제한이 10년, 전매 제한 3년, 거주의무기간 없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있는 단지다. 59A, B가 있고 84가 있는데 전체 세대 1071세대 중에서 이번 일반 공급으로 들어가는 거는 376세대다. 금액을 보면 분양가 상한제 적용단지잖아요. 84를 보면 공급 금액이 어떻게 기준층 기준으로 7억 600. 요즘 워낙 금액들이 세다 보니까 7억 600억. 뒤에 공이 하나 빠진 게. <laughs> 금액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평면 바로 보시죠. 평면 84A 타입 전형적인 포베이 맞동풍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현관에 들어오면서 신발장과 현관 팬트리장 요런 거 좋고요. 복도를 따라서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거실로 가기 전에 침실 두 개가 있죠. 그러면서 여기 지금 보니까 붙박이장이 그려져 있는데 옵션인 것 같다. 그죠? 침실 2 같은 경우는 침실 3보다 컨디션이 안 좋은 게 여기 이렇게 라멘식 형태의 기둥형 내력벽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레이아웃이 조금 안 좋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 뒤쪽으로 내력벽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활용도가 좋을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복도 쪽으로 오면서 현관 팬트리 뒤쪽으로 복도 또 팬트리가 있네요. 구조상으로 보면 이 구조라면 알파룸이 하나 정도 들어가 있을 법도 안 돼. 그게 없는 대신에 이러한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발코니 쪽으로 다용도실과 팬트리 공간으로 또 구성해서 연출을 했네요. 주방은 일단은 디귿자 그리고 키 큰 장, 여기에 장식장이 들어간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식탁 자리를 보니까 이렇게 구성을 해도 뭐 6인용 놓을 수 있을 것 같고, 그게 아니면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T자형 구조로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가는 형태로 구성이 되고 공간이 조금 있다 보니까 반대쪽에 창가 쪽으로 해서 분리수거 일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방을 들어오면 대피 공간하고 발코니, 요 발코니 쪽에 뭐 전동 빨래 건조대 요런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드레스룸이 양쪽으로 구성되어 있는 11자 구조 형태에서 우측으로 들어갔을 때 실외기가 구성되어 있는 그런 구조네요. 욕실은 보니까 일반적인 게 없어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도 양변기와 세면기 있고 샤워부스. 다만 샤워부스가 보통 이렇게 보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샤프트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 없이 좀 길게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공용욕실 같은 경우도 그냥 일반적이죠. 욕조 있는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숫자가 엄청 많아요. 숫자가 전부 숫자. 전부 숫자. 그리고 여기 보면 노랑색, 뭐 파랑색 점, 여기는 뭐 핑크 색깔로 해서 뭐 선들이 많이 있는데 이건 뭐다? 전부 다 옵션이다. 자, 그래서 옵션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1번부터 이렇게 매칭해서 보면 되겠죠. 1번은 현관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도어구나. 그리고 2번 신발장 특화는 요건데, 요게 신발장 오픈형 선반을 선반 상판 포함시키고 조명까지. 조명이라고 하는 거는 먼저 일상화 수납 들어가는 밑에 쪽으로 하부 그쪽에 하나 넣어주는 거겠구나. 그리고 내부 사선 선반. 내부 사선 선반이 뭔가요? <laughs> 나도 모르겠네. 저도 모르는데 일반인 분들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벽체 마감 특화에서 시트 판넬, 가구 판넬, picture rail 일부 요렇게 들어가는 거. 3번 한번 볼까요? 3번. 요런 식으로 요쪽에 빨간색으로 들어간 부분 있죠. 요렇게 핑크색으로. 여기를 시트 판넬 마감으로 하고 가구 판넬 마감으로 하고, picture rail이라고 하는 것은 상부 쪽에 몰딩으로서 마이너스 몰딩 형태 들어가는 건데 그게 이제 요쪽으로 이렇게 걸리겠죠. 요런 거다. 그래서 요렇게 밑에 내용들을 번호대로 확인해서 보시면 되고, 요걸 항상 보실 때 뭘 같이 봐야 됩니까? 그렇죠. 모집 공고에 나와 있는 옵션 금액을 확인해야 된다. 일단 발코니 확장으로 보면 84헥타 기준으로 봤을 때 발코니 확장 금액이 664만원. 와, 664만원. 아주 아주 착한 금액으로 들어가 있다. 보통은 분상제 같은 경우에 발코니 확장비로만 다 때려놓고 옵션 금액을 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다. 자, 그리고 빌트인 가구부터 해서 아까 이야기했던 옵션 쭉 모집 공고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요 정도 보시고 바로 VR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VR 보시죠. 눈에 바로 보이는 감옥난간테. 아, 요런 거 좋습니다. 천정을 봤을 때 요렇게 간접 조명으로 들어가는 커튼박스 조명, 요런 거 너무 좋고요. 그리고 요즘에 요런 거 많이 하네요. 요렇게 사면으로 간접을 돌리고 라인 매입 조명을 사용해서 들어가는 형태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too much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든다. 차라리 여기 들어가는 라인 조명을 하지 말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downlight 매입 등을 계획해보면 어떨까? 광원 확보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downlight로도 얼마든지 확산형 형태로 계획할 수 있잖아요. 아, 요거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TV 쪽, 아트 월 쪽 보니까 타일로 마감이 돼 있는데 큰 사이즈의 타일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이쪽 형태는 어떻게? 요 판넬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 아, 이거 요즘에는 많이 안 하는데 요런 거 있잖아요. 요거 모델하우스용 스팟라이트 이런 거 좀 제발 모델하우스 가서 이렇게 보는 거는 뭐 그렇다 손 치더라도 요 VR 같은 경우는 스팟라이트가 있으면 여기 공간의 정확한 밝기 정도를 알 수 없단 말이에요. 부링부링하게 하려고, 눈속임 하려고. 아, 이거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이거.
주방을 보면, 주방 여기 보니까 우리 아까 이야기한 대로 T자 형태로 배치를 하고 4인용 테이블이네요. 그죠? 본주방 쪽이 있고 아일랜드 형태로 나오는 구조, 그리고 여기 장식장 구조가 있고 이쪽에 키 큰 장 형태의 냉장고 장이 있다. 컬러는 정말 무난하게 뽑았네요. 그죠? 무난하게 좀 뽑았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세라믹 상판에 미드웨이도 세라믹으로 갔는데 패턴이 있긴 있는데 전체적으로 좀 약간 베인이 짙게 세게 들어간 거 말고 좀 약간 있긴 있는데 약간 <laughs> 요렇게. 자, 그리고 요즘에는 대부분 천장까지 끝까지 안 올리죠. 상부장을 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하부장 라인과 상부장 위쪽 uplighting까지 같이 때렸네요. 요런 거는 좋은데 <laughs> 이거 봐, 요런 거 봐. 요 가다가 여기 가다가 여기 가다가 요 왜 이렇게 툭 끊기는 줄 아세요? 요 후드가 hide hood, hidden hood라고도 하는데 배관이 지나간단 말이에요. 자바라가 진행하다 보니까 그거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가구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가다가 끊긴 것처럼 이렇게 나와. 에이 참네, 이거 지금 참네. 여기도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거 배관 <laughs> 연결도 안 해놨는데 모델하우스라고 이렇게 한 겁니까? 요즘에 주방에 이렇게 우물천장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우물천장. 장식장도 한번 열어볼까요? 플랩 형태로 들어가고 안쪽으로 해서 조명이 들어갑니다. 야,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옆에 이거 볼 레일을 해놨는데, 볼 레일을 하면 하자 마냐. 이 볼 레일 하지 마세요. 이거 언더 레일로 가죠. 맨날 이야기하는 건 이거 유상이잖아요. 돈 받지 않습니까? 드레스룸 여기 있기 때문에 침대를 이렇게 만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붙박이장을 놓는다라고 하면 이쪽에 붙박이장을 놓기 때문에 반대쪽에 있는 요 사이즈를 보시고 침대 사이즈를 결정할 수도 있다. 자, 그리고 드레스룸 들어가 보시죠. 줄 포스트에 뒤에 판넬 들어가고 유리선반 라인 쪽으로 해서 조명까지 들어가 있는 드레스룸 세 번째 단계의 시스템 가구다. 지금 드레스룸 있잖아요. 드레스룸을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 통상적으로는 여기 들어가서 화장대가 여기 있고 반대쪽에 욕실 문이 들어간 형태가 일반적인데, 여기는 어떻게? 여기 있는 공간을 넓게 쓰기 위해서 욕실 쪽을 방에서 바로 들어가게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요게 문 하나 있는 거보다는 없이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더 낫긴 하지만 기능적인 측면에서는 이게 훨씬 더, 요 형태가 훨씬 더 사용성이 좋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화장대가 스탠드 형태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연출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욕실을 보면, 욕실 쪽에 들어가서 보면, 여기는 또 보니까 줄눈이 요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락 패널 형태로 해서 마감을 했고, 돌출 선반 형태의 젠다이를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연출했네요. 보통은 슬라이딩 형태로 하는데 여기는 어떻게? 여닫이 장을 양쪽으로 두고 중간에 오픈 선반을 계획을 했다. 가이드 바, 두구두구두구. 가이드 바는 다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콘센트가 없는 건가요? 콘센트를 안 넣어준다니. 콘센트를 안 넣어준다니요. 요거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laughs> 요거 하십시오.
뉴빌드.
자, 오늘 우리가 수자인 그라센트 1차 단지를 분석해봤는데 어떠십니까? 일단 평면은 많지 않았어요. 그리고 84타입 봤을 때는 기본적인 포베이 구조로 무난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감재 부분에 대해서는 뭐냐, so so가 아닌가 요런 좀 생각이 들었고, 부분적으로 아 요거 정말 좋았는데 아 요건 왜 이랬을까 요런 부분들도 있었네요. 그런 부분들 고려하셔서 청약하실 때, 인테리어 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인테리어 맛집 뉴빌드 남경엽 대표였습니다.